안녕하세요. 뉴 샤론로즈마스터 이상균입니다. 애터미를 알기 전 저는 초등학교 교사로 이십오 년간 근무했습니다. 명예퇴직 후에 집에서 쉬고 있을 때 남동생으로부터 애터미 정보를 알게 되었습니다. 세 시간에 걸쳐 애터미 정보를 들었는데 제 마음속에 남은 한 단어, 무한단계입니다. 무한단계라면 무한히 성장해서 나도 언젠간 꼭 성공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애터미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잘하는 거는 가르치고 배우는 일이라 박한길 회장님의 영상을 모두 시청하였습니다. 성공하신 분들의 이야기도 모두 들어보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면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날마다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든 가게의 문을 열고 들어가 애터미를 알리고 제품을 전달했지만 가끔 제품은 사주었지만 파트너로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 급한 마음에 학부형들에게까지 찾아가 보았지만 교사로 있을 때와는 다르게 대하는 모습에 많이 당황했고 자존심도 많이 상했습니다. 하지만 뜻이 있으면 길이 있다고 했습니다. 일 년간을 그렇게 다니다 보니 전혀 알지도 못했던 어느 정육점에서 지금의 파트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지인을 통해 많은 파트너들이 생겨났고 소비자 라인이 구축되고 있습니다. 저는 어디 가서 제품도 팔지 못하고 recruiting도 해오지 못하지만 가르치는 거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파트너들이 recruiting 해오시는 분들을 열심히 가르쳐서 사업을 잘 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팀에는 recruiting 하는 사람, 또 가르치는 사람, 또 최근에는 물건 잘 파는 사람까지 생겼는데요. 이렇게 자기가 잘하는 일을 하다 보니 저희 팀이 승승장구 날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 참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인맥 하나 없이 소중한 파트너를 만나 나날이 행복하고 감사한데 이분들은 오히려 제게서 기운을 얻는다고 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소중한 파트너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파트너님, 고맙고 사랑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날씨가 궂음에도 불구하고 추워도 더워도 그 먼 길 마다 않고 찾아와서 때마다 주마다 후원해 주시는 우리 스폰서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지금 아직도 장모님께 제가 애터미 사업한다고 떳떳하게 말하고 있지 못한데요. 올해는 든든한 팀워크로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시스템을 갖추어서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고 한 달에 생활비 이백만 원 드리고 그래서 떳떳한 사위가 되기, 되고 싶습니다. 장모님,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내년에는 더 당당한 모습으로 스타마스터가 되어 이 자리에 다시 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자! 아자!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